내가 집도한다. 내가 집도한다.
이게 때밀이게 에르메스라고 하더라고요. 사장님의 아픈 어머니를 씻기시려고 만드신 건데, 짜임새가 보면 머리카락 정도로 엄청 촘촘한 이거를 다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때밀이를 만든 거고, 두 살 조카를 이걸로 밀었더니 안 아프게 울지 않고 때가 잘 밀렸다라는 얘기를 듣고 우리 스핑크스 고양이 또, 어, 자극 없이 때가 밀릴까? 라는 생각에 테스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와! 손가락 형식의 장갑이 있고, 이게 벙어리 장갑 형식의, 여기 우측에 보이시죠? 상품 벙어리 장갑 형식이 있고, 네, 여기 좌측에 보면 등대를 밀 수 있는 등때밀이 형식의 또 요술 때밀이도 있습니다. 이건 제 거고요. 그러면 냥이를 데리고 와볼게요. 짜잔! 백수 등장! 백수 등장! 이모 안녕. 얼굴 좀 보여줘. 아, 이게 비누칠을 할 때 카푸치노처럼 거품을 내는 게 이 요술때밀이를 적절하게 사용하는 팁입니다. 자, 여기 그냥 온몸에 있는 묵은 각질을 벗겨낸다. 벗겨내는 게 아니라 그냥 마사지한다 생각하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만져주시면 돼요. 스핑크스 고양이 목욕할 때 팁! 첫 번째, 똥꼬 부분에 물을 충분히 묻히고 거품을 묻혀놓고 똥을 먼저 불린다. 실시! 음. 자, 그리고 꼬리를 살금살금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듯이, 네, 살금살금 안 아프게.
응.
목, 목이랑 다리랑 배랑. <laughs> 어떡해, 근데 귀여워. 와, 때 어때? 뭐죠?
뭐가 막 나와.
뭐 막 나와? 와, 때꾸정, 와, 대박이다. 헉, 때 밀리네?
응. 때가 나왔어.
헐, 대박이다. 근데 애가 한, 하나도 자, 저기 뭐야, 자극이 하나도 없나 봐. 안 빨갛죠? 하나도 안 빨개? 그냥 조금 목욕을 싫어할 뻔? 응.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애기 마사지 좀 해줘. 음, 금방 금방 살려줄게. 막 저 지금 날라간 거 결혼 반지다? 미쳤냐?
반, 반지에 아플까봐.
빨리 빨리 자기 넣어. 이동 이동 이동. 코도 얼굴이랑 닦아줘 이걸로. 이제 올려.
어때? 좋지?
<laughs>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표정이? 빼고 닦아야 돼. 엉덩이 똥 부분 불렸어? 얘는 항문낭 짜야 돼. 얘네 울 때가 제일 귀엽더라. 괜찮아?
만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돼. 봐봐.
응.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판다.
어, 빠졌다!
파스타라고?
빠졌어, 빠졌어. 항문낭이랑 같이 빠졌어.
원래 이렇게 하면 빨갛게 올라와야 되는데.
일단 넣어보자.
넣어봐. 아니 내가 이거 비누를 만든 지 얼마 안 된 거거든? 따끈따끈한 신상 비누거든? 근데 레시피를 좀 바꿨거든? 근데 어, 얘 안 올라온다. 빨간 거 해봐. 닦여봐.
잠깐만.
해봐.
응, 괜찮은데?
오, 그치? 평소에 얘 되게 빨갛잖아. 알지?
어.
오늘 아, 별로 안 빨갛지?
오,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아, 무서워서 그래, 무서워서.
알았어.
로키야, 너 다 간식 줄게.
냠냠냠 맛있다. 목욕하고 먹어주는 간식이 최고지. 이모 삼촌 안녕.